남태평양 사이판섬 바다 깊은 곳, 현재 거주 중인 한국인 다이버들이 이끼와 산호에 덮인 커다란 돌덩이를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철 수세미를 이용해 위아래 좌우로 열심히 닦습니다. 조심스럽게 이끼를 걷어내니 드러나는 글자가 있습니다. 한국인 희생자 추모비, 바로 일제강점기 시절 강제 동원으로 희생당한 조선인의 넋을 위로하기 위한 수중 위령비입니다. 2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바닷속에서 방치되어 있다 보니 물속에 산호와 이끼에 가려져 있었던 것인데요. 사이판 현지에서 다이빙 업종에 종사하는 한국인 다이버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들은 조상의 넋을 기리는 위령비를 더는 방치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20년 이상 현지에서 영업을 해왔던 다이버를 주축으로 총 8개 가게가 뜻을 모아서 몇 년째 위령비 청소를 자발적으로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바다에 익숙하고 능숙한 다이버라고 해도 바닷속에서 위령비를 청소하는 것은 처음 해보는 일이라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다고 하는데요. 철로 된 수세미로 이끼를 닦아낸 뒤 산호나 조개 같은 딱딱한 부분들은 망치와 정 같은 도구를 사용해 떼어낸다고 합니다. 비문의 문구가 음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상이 없이 청소하려고 노력한다는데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자발적으로 매년마다 시행하고 있다는 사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비석 청소에 드는 비용도 참여자들의 모금을 통해 다이버들이 모두 충당한다고 하는데요. 청소 용품에 드는 비용을 제하고도 위령비가 있는 곳으로 가려면 배를 타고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승선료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돈은 돈대로 들고 노동은 노동대로 해야 하는 일인 것이죠. 하지만 자신들의 활동을 통해 위령비가 깨끗해지고 또 사람들이 덕분에 위령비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뿌듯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에서 오랜 시간 식당을 운영한 한국인들도 위령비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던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위령비 청소 작업이 유명해지면서 위령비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이버들은 그 사실에 큰 보람을 느낀다고 심정을 밝혔습니다. 그들을 움직이게 한 가장 큰 원동력은 역시나 애국심입니다. 그동안 바닷속에 방치되어 있었던 것에 대한 죄송한 마음 또한 그들이 무료로 봉사활동을 이어가는 이유입니다. 청소를 끝낸 뒤 위령비 위에 태극기를 펼치는 장면에서 그들의 진심이 느껴집니다. 저희가 당연히 해야 하는 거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지 다이버 송정학 씨의 말처럼 우리가 당연히 알고 당연히 챙겨야 하는 것임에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에 부끄러운 한편 모두를 대신해 봉사해주는 다이버분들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 사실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입을 모아 이것이야말로 애국이라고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애국 아닐까 싶네요. 멀고 먼 남태평양 사이판 섬에 위령비까지 아껴주시니 고맙습니다. 청소를 끝내고 태극기를 펼쳐서 다같이 붙잡고 있는 모습이 감동스럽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행동에 뭉클해집니다. 잊고 있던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분들과 같은 이들이 존재하는 한 한국은 영원할 것입니다. 역시 우리나라는 국민들의 나라입니다. 위정자와 반역자들이 나타나도 애국하는 국민들은 언제나 존재해오기 때문이죠. 대한민국 만세. 이 외에도 많은 이들이 감사함을 표현했고 이런 마음이 모여 다이버들이 계속해서 힘을 낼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일제강점기 시절 피해자들을 기리는 위령비는 남태평양 바다뿐만이 아니라 세계 곳곳 그리고 일본 내에도 존재합니다. 탄광, 철도, 발전소의 건설 현장 등 일본이 발전을 이루기까지 조선인 노동자들이 흘린 피와 눈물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합당한 피해 보상과 사과를 받지 못했으니까요. 당시 한국인들은 일본의 자본주의를 위해 쓰인 불쏘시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내에 세워진 위령비에는 조선인을 착취하고 죽게 만든 일본의 추악함이 고스란히 투영되어 있는 것이죠. 일본 내에 만들어진 위령비 대부분은 1945년 일본의 패전 이후 건립된 것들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희생당한 조선인들의 이름이 정확하게 적힌 위령비는 거의 없습니다. 이름이 쓰여 있는 것들도 있지만 사망자의 수가 축소되거나 자세한 사유 등이 적혀 있지 않아 우리나라 사람들의 피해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기가 힘든 위령비가 더 많습니다. 건설 당시 아시아에서 가장 긴 터널이었다는 일본의 시미즈 터널에 세워진 순직비의 경우 조선인의 이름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1920년대 이 터널을 건설하는 공사에 무려 1000명이 넘는 조선인 노동자가 동원됐고 사고로 사망했다는 기록이 있지만 위령비에는 적혀있지 않는 것이죠. 대외적으로는 일본의 관광지라고 알려진 곳들 중에도 우리 조상들을 추모하는 위령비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방치되어 있거나 은폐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 과거 인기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요. 한국 홍보 전문가인 서경덕 교수와 방송인 하하가 일본의 하시마섬과 다카시마 위령비를 방문하는 모습이 방송된 적이 있습니다. 하시마섬은 일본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시키고 유명 관광지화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 지역인데요. 일제강점기 시절 강제징용된 조선인들이 수없이 많이 죽어나가고 밥도 급여도 제대로 제공받지 못한 채 강제로 노역을 해야 했던 섬이기도 합니다. 해당 방송에서는 조선인 강제징용 사실에 대해 잘 모르는 관광객들이 하시마섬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한국인의 피로 지어진 땅을 관광산업에 이용하며 돈벌이로 쓰는 일본의 행태에 분노가 차오르는데요. 다카시마 위령비는 앞서 설명한 하시마섬에서 강제 노동 중 희생된 조선인 노동자 100여 명의 유골이 묻혀있는 곳입니다. 서경덕 교수와 하하는 공동묘지 바로 옆 허리를 숙여야만 들어갈 수 있는 험난한 통로를 지나 대나무 숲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는 조선인 공양탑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방치되어 있는 공양탑을 보고 이게 뭐냐, 이걸 어떻게 찾아 라고 말하며 분노했는데요. 사망자들의 위패에 대한 정보를 옮기기 전에 불태워버렸기 때문에 조선인 노동자 누가 어떻게 언제 사망했는지도 정확한 자료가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의 악행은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나서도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외면하고 나서서 관리해도 모자랄 위령비와 공양탑을 방치하며 피해 국가인 한국이 일본의 죄를 잊어버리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빨리 잊기만을, 피해자들이 빨리 사라지기만을 바라는 일본. 일본은 당시 일제강점기를 겪은 한국인 피해자들이 모두 죽어 사라지면 자신들에게 면죄부가 부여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금도 자신들을 원자폭탄 피해자라며 진짜 피해자인 우리 앞에서 당당히 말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일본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강제로 우리나라 땅을 차지했던 그때도, 일본보다 모든 면에서 앞서 나가기 시작한 지금도 한국인들은 자발적인 애국 활동으로 역사를 잊지 않고 지켜나가고 있다는 것. 일본은 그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위령비 청소 활동에는 우리의 아픈 역사를 잊지 말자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게 한국인들은 절대 잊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남태평양 바다에 수중 추모비가 있다는 걸 처음 알고는 그동안 몰랐던 것에 반성하며 앞으로는 절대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는데요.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위령비, 그리고 그 위령비가 세워진 이유, 이 사실을 우리 국민 모두는 물론이고 세계의 모든 이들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제에 의해 희생당한 우리 조상들의 넋을 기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